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안정되면 좋을 텐데, 조금만 더 확실해지면 좋을 텐데, 조금만 덜 흔들리면 좋을 텐데. 그런데 인생이란 항상 어디 하나 비어있고 어디 하나 흔들리고 어디 하나 불안정한 상태로 흘러갑니다. 오늘은 이 불완전한 삶 자체를 받아들이는 지혜를 철학자들과 함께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젊을 때 우리는 완벽을 꿈꿉니다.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관계, 더 좋은 삶. 그러나 삶이란 언제나 미세하게 어긋나 있는 조각들의 집합입니다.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한 삶이란 완벽한 삶이 아니다. 그저 실패를 견디고 불안 속에서도 계속 살아가는 능력을 기른 삶이다. 완벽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오히려 삶은 더 불안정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완벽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불안 속에서도 살아가는 연습, 그게 인생입니다. 우리는 확실한 답을 원합니다. 이게 맞는 길인가요? 이 선택이 옳은 건가요? 하지만 진짜 삶은 확신 없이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키르케고르는 말합니다. 삶은 뒤돌아볼 때 이해되지만 앞을 향해 살아갈 때는 언제나 불확실하다. 불확실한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살아갈 이유를 가집니다. 모르는 채로 사는 용기, 그게 결국 성숙입니다. 사람 사이에 있어도 가끔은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이 밀려옵니다. 나는 왜 이렇게 혼자라는 느낌이 들까? 블레즈 파스칼은 말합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혼자 고요히 방 안에 머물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 고독은 불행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내가 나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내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 힘입니다. 고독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사람 속에서도 건강합니다. 삶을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슬픔을 맞이합니다. 상실, 배신, 후회. 그럴 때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슬픔이 없다면 삶도 없다. 삶이란 고통과 함께 주어지는 선물이다. 우리는 고통 없는 인생을 꿈꾸지만 사실 고통 없는 삶은 이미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죽음과 같다는 말입니다. 슬픔이 있다는 건 아직 누군가를 사랑하고 무언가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슬픔마저 살아있음의 표지입니다.
어른이 된다는 건 어쩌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이제 조금 어설프게 살아도 괜찮다. 몽테뉴는 말합니다. 완벽을 좇아 삶을 피로하게 만들지 말라. 나는 나 자신의 어설픔까지 인정하기로 했다. 남들에게 완벽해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수하고 실망시키고 부족하고 때로는 서툴러도 그게 사람이고 그게 삶입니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그러나 때로는 시간이 모든 걸 치유하지 않습니다. 그저 아픔의 무게를 조금씩 익숙하게 만들어줄 뿐입니다. 헤밍웨이는 말합니다. 세상은 모두를 부순다. 하지만 부서진 곳에서 빛이 스며든다. 아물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부서진 채로 빛을 통과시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어른의 강함입니다. 인생은 특별한 순간보다 평범한 날들의 집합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평범함을 대수롭지 않게 흘려보냅니다. 프루스트는 말합니다. 진정한 발견은 새로운 풍경을 보는 데 있지 않다. 익숙한 풍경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데 있다. 평범한 하루에 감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가장 깊은 행복을 만납니다. 사소한 것에서 충분함을 배우는 것. 그게 삶을 오래 버틸 수 있는 힘입니다. 삶은 늘 불완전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아직 배울 것이 있고 사랑할 것이 있고 조금씩 성장할 여백이 남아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없어도, 모든 걸 다 알 수 없어도 조용히 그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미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잘 살아오셨습니다.